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오 오늘 강원에프씨 대 에프씨 안양의 십육 라운드 경기입니다. 네, 구본철 선수가 지난 십칠 일 울산 에이치디전에서 이제 통산 K리그 백 경기에 출전을 했었는데 그거에 대한 또 시상도 이어졌고요. 강원에프씨는 사사입니다. 이광현 골키퍼입니다. 수비는 홍철, 강투지, 신민하, 이유현, 미드필더는 구본철, 김대우, 김동현, 김경민, 공격에는 이지호와 가브리엘이 나섭니다.
네, 지난 광주 원정과 비교했을 때 역시 공격진의 얼굴이 바뀌었습니다. 오늘 이지호와 가브리엘이 선발 출전하고 있고요.
에프씨 안양은 삼 사 삼입니다. 오늘 김다솔 골키퍼입니다. 토마스, 이창용, 김영찬, 미드필더는 주현우, 박종현, 문성우, 이태희, 공격에는 김보경, 김은, 마테우스가 나섭니다.
네, 유병훈 감독의 선발 라인업은 지난 라운드와 비교했을 때 꽤나 변화의 폭이 큽니다.
예,
어, 변화가 어떻게 실행되는지 뚜껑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양팀의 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홈팀 강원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공격을 펼칩니다. 자신 진영에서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강원입니다.
네. 그 지난 경기에서 복귀한 이유현 선수의 활용도는 역시 정용호 감독, 아, 갑니다. 갑니다. 이지호 쪽이에요.
자, 왼쪽 이지호입니다. 이지호 한 번 접고 들어갈 때 미끄러졌는데 불리지는 않습니다.
오, 들어왔는데요. 야, 첫 터치를 박스 안쪽으로 저돌적으로 잡아놨던 이지호 선수였는데 순간적으로 접촉이 있지 않았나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지만 주심은 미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뒤쪽. 자, 직접 슛!
저!
오, 날카로웠어요. 유효 슈팅이었습니다.
야, 김동현의 기습적인 슈팅이 김다솔 골키퍼를 깜짝 놀라게 만드네요.
팀의 주장 김동현이 야, 지금 강력한 슈팅을 감아봤는데요.
야, 이 포물선, 포물선은 구석으로 꽂혀 들어가는 궤적이었어요.
예. 자, 코너킥 올립니다. 짧게 올렸고 헤더 뜬 공 뒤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오.
자, 밀려 넘어졌는데 그대로 갑니다. 자, 다시!
자, 이게 강원의 컨셉이 오늘은 지난 경기와 명확하게 다릅니다.
그러네요.
자, 좋은 압박이었어요. 김보경의 압박 성공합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마테우스가 왼쪽 앞쪽으로 연결했습니다. 자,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연결. 김보경 크로스 올렸고 헤더! 아, 크로스바!
오!
김훈 헤더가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자, 오늘 박스 안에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된 모따, 모따는 없지만 김훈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그래도 나름 안양의 완벽한 역습이었습니다.
오, 맞아요.
자, 홍철의 왼발 헤더!
자,
와! 완벽한 헤더를 막아냅니다.
신민아의 헤더였는데, 야, 김다솔의 이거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원바운드와 함께 공의 속도가 더 가속되기 때문에 정말 까다로운 공이었는데 김다솔이 품으로 막아냈어요.
자, 왼발로 반대쪽.
자,
아하, 너무 강했어요. 그러나 엄지척을 들어줍니다. 다시 신민아 낮게 깔아주는데요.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네. 김경민 선수는 안으로 침투하면서 받길 바랬고,
예. 자, 정공간에서 다시 뺏고 나갑니다.
자, 이거는 직진할 수 있어요.
또 갑니다.
전진할 수 있습니다.
김경민. 어우, 뒤에서 따라붙는 토마.
오, 지금 네, 스피드 대 스피드, 힘 대 힘이었는데
네. 오, 토마스가 지웠어요.
토마스의 이런 수비 능력은 정말 대단하죠.
그러네요. 일단 김보경 낮게 깔아주면서 리턴. 자, 바로 때릴 수 있는 상황에서 뒤에서 밀려 넘어지는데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를 얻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는 휘슬이 나와요. 네, 확실히 김보경 선수가 한 칸 내려오면서 돌아서 전방을 보면서 연결을 하니까 그 이후에 전개가 되는 거죠.
김훈이 넘어졌어요.
실질적으로 공이 절로 지나가면은 옵사이드 판정이 되기 때문에.
네. 마테우스!
저 마테우스!
골입니다. 완벽한 프리킥 골을 만들어냅니다.
야, 경기의 주도권은 초반부터 해서 강원이 쥐고 있었던 오늘의 경기 흐름이었는데 마테우스가 세트피스에서 그것도 직접 다이렉트로 꽂아버립니다.
와, 꼼짝 못하는 완벽한 프리킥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야, 안양이 일 대 영 앞서갑니다.
지난 두 경기 동안 침묵했던 안양의 득점포였는데 와, 마테우스가 시원하게 꽂아버렸어요. 이거는 이광연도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예.
와, 힘과 궤적 모두 완벽했어요.
어.
뚝 떨어지잖아요.
네. 아, 따라가기가 쉽지 않았고요. 일단은 지켜냈는데 오히려 끌고 갑니다.
자, 연결돼요. 연결돼요. 문성우입니다.
안양이 치고 나갑니다.
문성우입니다.
문성우 흘렸고, 자, 슛!
그리고 마테우스! 마테우스! 마테우스!
골! 마테우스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듭니다.
야,
야, 이 문성우가 치고 나갔고, 야, 여기서 연결이 됐고요. 안양이 이 대 영.
지금 이 득점은 마테우스의 마무리 좋았습니다만 일단 일 차적으로 최전방에서 외롭지만 연결을 계속 시켜줬던 김훈의 역할, 그리고 여기서 과감하게 물고 들어가면서 연결했던 문성우의 역할이 백 점이었습니다.
네. 야, 완벽한 패스였군요. 네. 자, 문성우 선수의 뭐 완벽한 거의 뭐 지금 태클을 피하면서 연결이 되는 장면이었고, 이게 <laughs> 자, 볼까요? 여기서 톡 치면서 오른쪽으로 봤네요.
네, 그러니까 수비수들과 경합을 이렇게 해줘야 결국에는 서로 이 루즈 볼 발생하더라도 공격적인 선수들한테 유리한 장면들이 나와요.
패스를 했습니다. 예. 네. 아, 지금도 탈취당합니다.
했을 겁니다. 자, 주현우가 인터셉트 좋았고요. 마테우스 쪽이에요.
그리고 앞쪽으로 연결, 마테우스.
야, 지금 이게 지금 상대의 입장에서 굉장히 무서워지기 시작하면 공격을 펼치기가 쉽지 않아지잖아요.
네. 그 지금 안양 입장에서는 볼 점유율 자체가 많아질 필요는 없어요.
음,
강원이 소유하는 시간 동안 오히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답답함을 느끼게 만들면 되거든요.
예.
그리고 효율적으로 상대의 빈 공간들을 공략해준다면 강원 선수들의 피로도는 더 올라갈 겁니다.
음. 자, 반대쪽 깊게 다시 한번 가브리엘 쪽. 자, 헤더!
저!
야, 강투지의 크로스가 굉장히 매서웠는데요.
자, 지금 그래도 강원의 벤치에서 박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박호영.
이건 뭐냐면 박호영을 투입하면서 원했던 부분입니다.
예.
지금 강투지의 라인도 올리고 왼쪽에서 홍철 선수의 라인도 올리면서 근거리에서 이렇게 크로스 해줬을 때 박호영의 머리는 위협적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물론 박호영이 아직 K리그 통산 득점 기록을 만들어낸 선수는 아니에요.
음.
기본적으로 수비수이기 때문에.
네. 자, 코너킥 높게 뜬 공 헤더, 다시 헤더!
오!
오, 아슬아슬하게 크로스바 넘겼습니다.
자, 마테우스가 내친 김에 헤더 득점까지 좀 노려봤던 타이밍이었는데요.
야, 오늘 해트트릭을 도전하고 있는 마테우스. 자, 앞쪽에 높게 뜬 공 골키퍼가 직접 잡아냅니다.
자, 지금 볼 처리를 정확하게 하고 있진 못하지만 지금 화면에 나온 김영찬 선수가 박호영이 헤더 위치를 잡는 것을 계속 방해하고 있거든요.
예. 음. 자, 헤더 연결.
자, 가요, 가요. 세컨 볼에서 가는데 손에 맞지, 네.
자, 손에 맞았다고 어필을 합니다. 일단 손에 맞았다고 어필을 강하게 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떨어뜨려준 공에 대해서 아, 다시 들어요.
자, 체크를 하겠다라고 주심이 이야기를 했고요.
김영찬 선수는 아니다라고 강하게 또 이야기를 해보고 있고, 역시 지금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가브리엘과 지금 또 박종현 쪽인데 가브리엘이 컨트롤 하려고 할 때 여기서 박종현의 어, 이거는 누구 손에 맞았는지 판단하기가 꽤 어렵습니다.
아, 잘 보이겠어요. 음.
자, 문제 없다라는 사인이에요.
아, 그렇군요. 예.
압도적인 높이로 박호영 선수가 투입 효과를 톡톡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브리엘이 뒤로 내줬고 다시 이번엔 정확한 크로스 헤더!
저!
아하, 오른쪽. 자, 그래도 이렇게 크로스가 됐을 때 더 매섭습니다.
네, 맞아요.
예. 코너킥 뒤쪽 슛!
저!
아, 제대로 맞진 않았네요.
강투지의 슈팅을 이번에도 토마스가 방해합니다.
강투지 끝납니다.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끝이 났습니다. 마테우스가 두 골을 만들어내면서 에프씨 안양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두 명의 선수 교체 김민준과 김도현이 투입됐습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은 공간적인 패스가 잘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겠죠. 올라가겠죠.
왼발 홍철 직접인가요? 아하, 조금은 셌습니다. 뒤늦게 좀 휘슬이 울렸고요.
공중볼 경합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푸시가 있었어요.
아, 밀었군요.
네, 네.
가브리엘이 푸싱 반칙이 선언됩니다. 자, 김민준 쪽이에요.
자, 돌아서게 됐어요. 자연스럽게 돌아섰습니다.
김민준. 자, 김민준 한번 접어놓고
네, 이거예요. 김민준은 안으로 접고 들어오면서 이런 형태의 패스가 가능하고
아, 반대쪽 연결. 자, 가브리엘이 힘으로 버티다가 아, 못 밀어요. 자, 코너킥 헤더.
또 바로 붙여줘요.
자, 그대로 한번 접고 왼쪽 접고 뒤로 내줬고 슛 낮게 깔았는데 유효슈팅이 될 뻔했지만 막힙니다. 그리고 역습을 준비하는 강원. 김지호가 뒤로 내줍니다. 그리고 앞쪽에 없어요.
일단은 이기혁 선수는 벗어나는 것을 선택을 했죠.
그러네요. 다시 측면 김도현. 자, 크로스 올렸고 골키퍼 흘렸고
자, 이 세컨 볼 싸움에서 강원이 얼마나 집중력 있게 안양 선수들을 압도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계속 두드립니다. 직접 슛 골절.
또
코너킥.
자, 지금 김도현 선수가 한번 강하게 때려봤죠.
네.
먼 거리에서 슈팅 필요합니다. 오늘 그라운드가 미끄럽기 때문에 낮게 깔리는 공에 대해서는 골키퍼가 한 번에 처리하기 힘들고요.
음. 자, 뺏었고요.
자, 차단됐어요. 차단됐어요. 김대우입니다.
김대우 어느 쪽으로? 자, 크로스 낮게 걸렸고 그대로 바... 아, 발리깔 못 때렸고요. 다시 뒤로 내줍니다. 박호영이 잠깐 뒤로 내줬고 다시 낮게 크로스 굴절입니다.
자, 지금 지금 박스 안에서 가브리엘 선수가 상의 탈의를 했거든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가 잡아채는 것에 대해서 이제 잡아당기는 것에서 옷이 벗겨졌다라고 해서 <laughs> 지금 기분이 상당히 나빴어요.
그렇습니다. 자, 달려듭니다. 아, 밀려 넘어졌어요.
자, 이거 압박 성공이에요.
휘슬 안 불려요.
압박 성공이에요. 마테우스 왼발입니다.
다섯 명. 다섯 명 대 네 명인데요. 아, 마테우스가 좀 욕심을 부렸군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왼발은 충분히 욕심 부려볼 만한 왼발이긴 해요.
네. 자, 근데 지금 강원 입장에서 굉장히 큰 사실 위기고.
이제 올라가다가 계속 차단당하고 있거든요.
예. 자, 안양이 몰고 갑니다. 박종현 다시 앞쪽으로.
자, 박종현이 올라왔어요.
박종현. 자, 잡아 끌면서 휘슬이 울립니다.
자, 오늘 많이 뛰고 있는 이지호 선수고요.
아, 여기서 이유현이 스피드를 붙여서 본인이 밀고 올라가면서 측면으로 좀 연결하려고 했어요.
예.
자, 강투지가 강투지가 밀고 와요.
실점하지 않고 가고요. 강투지 어느 쪽으로?
강투지입니다.
가운데 쪽 가브리엘 돌았고 두 명이나 에워쌉니다. 다시 헤더 뒤로 빼주는 이지호. 김대우가 올립니다. 다시 한쪽 그대로 갑니다. 크로스 낮게 골키퍼 맞고 뜬 공 나갑니다.
자, 김 김민준이 잡았을 때 김민준 선수가 왼발 타이밍을 맞추다 보니까 여기서 볼게요.
코너킥.
여기서 넘어온 볼을 컨트롤하고 오른발로 바로 왔으면 조금 더 좋은 타이밍이 될 뻔했는데 왼발 타이밍 맞추다 보니까 조금 늦었죠.
예. 반대쪽! 아, 가브리엘이 지금 계속 잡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사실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수비수에게 항상 잡힙니다.
음. 어, 실수예요!
어, 실수예요.
실수입니다!
실수예요. 그리고 기회입니다.
실수입니다! 슛! 오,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쪼우!
완벽한 슈팅.
아, 오늘 문성우 자신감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때려봤고요. 그 전에 문성우에게 기회를 줬던 것은 역시 또 강원에서 좀 실수가 나왔던 부분이 있잖아요.
야,
여기서 나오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나왔어요.
미끄러졌어요. 비가 오고 있는 날씨입니다.
네.
자, 오른쪽이 열려 있어요. 자, 오늘 멀티골의 주인공 마테우스가 슬슬 가다가 가운데로 연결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마테우스 쪽 주고 왼발 크로스 받았고!
자, 지금 박스 안에 동료가 많진 않지만 김훈의 움직임을 노, 보고서는 정확하게 연결해주려고 하는 마테우스의 시도도 과감하고요.
오호. 예, 오.
아, 에드와르도를 준비시키고 있고요.
어, 에너지를 이제 바꿨는데 이민수와 에드와르도 콤비가 또 어떻게 힘을 낼지도 지켜봐야겠고요. 자, 중원 쪽 다시 한번 마테우스에게 연결. 자, 흘리고 갑니다. 홍철 바로 최전방으로 찍어줍니다. 가브리엘 쪽 밀려갑니다. 가브리엘.
오우, 오우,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요.
예. 자,
가브리엘 선수가 스프린트를 하면서 아, 홍철의 킥을 받아서 공간 침투할 때 여기서 이창용이 마지막에 살짝 밀다 보니까 지금 미끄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잡, 제대로 잡지 못했고요.
음,
크게 수비 위치에서 이슈가 되는 장면이 화면에 안 잡히잖아요.
그렇죠.
그건 안정적이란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다시 반대쪽 크로스. 자, 홍철이 왼발로 올립니다. 이번엔 반대쪽 코너 깊게 헤더로 높게 띄운 공. 헤더, 헤더 안쪽 가브리엘 쪽. 자, 오늘 이 번번이 토마스에게 걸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공격에 계속 토마스가 가담하고 있고 반대쪽 깊게 연결, 헤더 닿지 않습니다.
야, 김훈 그래도 혼자서 외로운 싸움이지만 오늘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방향 트로커. 아, 길어요.
아, 깊어요, 깊어요.
쉽지 않습니다.
네.
자, 마테우스 오른쪽으로 짧게 연결. 이민수 앞쪽으로 연결. 어, 이거 열렸어요.
자, 잘 돌아섰어요.
또 열립니다.
잘 돌아섰죠?
그대로 cutback 슛 막혔고 슛!
자,
아하, 야 이거
에드와르도 오른발 완벽한 슈팅 타이밍이라고 봤는데 수비수들 사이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야 강원 입장에서 큰 위기였고요. 여기서 지금 넘어지면서
아, 이태희가 영리했죠.
이기혁 선수가 넘어지면서 큰 위기를 맞았고요. 이제 크로스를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지금 슈팅 자체가 많이 또 연계가 안 되는 것은 분명히 강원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큽니다.
네. 지금 안양이 강원이 어떻게 경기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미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야하, 예. 자, 일단은 그러면서 코너킥까지 연계가 됩니다. 헤더!
저 골대 들어갑니다.
아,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가브리엘!
드디어 가브리엘이 드디어 다 떨궈내면서 득점을 만들면서 추격골.
자, 가브리엘이 오늘 안양 수비들과의 경합 과정에서 많이 좀 토라졌었는데 귀중한 만회골을 정말 극적인 시간에 만들어냅니다.
네. 야, 이거 가브리엘을 교체했으면 어땠, <laughs> 어쩔 뻔했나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한 헤더.
맞아요.
그리고 온도 따랐어요.
네, 골대 맞고 들어갔기 때문에 김다솔 골키퍼가 쭉 뻗어서 바, 이, 커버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각도였고, 지금도 잡히는 과정 속에서 아, 통쾌한 celebration.
자, 그리고 바로 모따가 준비를 하고요. 오늘 멀티골을 터뜨렸던 마테우스를 빼줍니다. 자, 왼쪽 다시 홍철. 홍철의 왼발 크로스.
자, 박호영 쪽이에요.
반대쪽 헤더 떨구고요. 오, 부드러운 볼 터치. 가운데 쪽 슛.
자,
아하.
김대우가 한번 감아 때릴 수 있는 각도에서 슈팅을 해봤는데
예, 뜨고 맙니다. 자, 큰 위기에서 일단 한 계단은 밟고 올라선 강원인데,
전방에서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야구의 위치 변화도 예고했거든요.
자, 홍철의 크로스.
또 있어요. 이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왼발 헤더 헤더 안 닿아요.
자, 이거 있어요. 가브리엘인데요. 오.
자, 가브리엘, 박호영 둘 다 머리에 닿지 않습니다. 자, 왼발로 홍철 띄워줬고 오른쪽 갑니다. 낮게 크로스 없나요?
저
없습니다.
지금 강원이 완전히 좀 흐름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까지 리드하고 있는 팀은 안양이고요.
그렇죠.
그 리드의 주인공 현재는 빠져있지만 마테우스의 오늘 왼발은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살려야 되는 강원이고요. 안양은 세트피스의 위기를 오우.
자, 가브리엘이 또 가요. 오, 가브리엘 지금 한 골 넣은 이후에 만약에 골이 안 들어갔으면 저 코너 flag를 좀 걷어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얌전히 갖다 꽂아 놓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이기혁 안쪽으로 떼어놓고 슛! 아, 제대로 안 걸려요.
자, 여기서 여기서 강원의 벤치와 선수들의 팔은 올라갔어요. 이거 파울이 아니냐. 지금 정용호 감독 아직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음. 자, 다시 정면에서 직접 슛! 우와, 선방입니다.
쪼!
날카로운 슈팅을 보여주었습니다.
야, 이거 너무 좋은 슈팅이었어요.
김대우.
김대우 선수 낮게 깔리면서 오히려 김다솔 골키퍼가 원바운드와 함께 처리하기 힘든 각도.
어우, 그러네요. 굉장히 날카로웠네요.
자, 잘 때렸는데.
그리고 클리어 갑니다.
자, 야고 쪽이에요.
터치됐고요.
야고입니다.
야고 스피드를 냅니다.
야고예요.
야고 수비 세 명 그리고 뒤에 동료 두 명 있는데 야고가 한 명 잡고 반대쪽 연결 비었어요.
야고예요. 그리고 모따, 모따!
못합니다.
강원의 흐름을 야고와 모따가 잠재웁니다.
야, 야, 지금 성물 열리기 직전에서 척후병을 보내서 뒤에서 바로 추가골 삼 대 일을 만듭니다.
와, 이, 이 척후병들의 배치 타이밍 유명훈 감독 기가 막혔고요.
못합니다.
야고를 측면이 아닌 중앙에 배치하면서 기대했던 것을 야고가 아 이거였죠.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욕심 부리지 않고 모따에게 연결, 모따의 왼발 여지 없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한 팔십오 분까지 그 십오 분의 시간에 계속 두드렸는데 자, 다시 잡아냈고요. 자, 이렇게 오늘 경기 끝이 납니다. 삼 대 일로 안양이 원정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가져갑니다.
네, 경기 초반만 해도 이거는 와, 강원이 선제골 빨리 넣고 우리가 압도하면서 대량 득점하겠다라는 스탠스로 나왔는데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약점을 안양이 제대로 공략한 경기가 됐습니다.
예.
Feliz pelos gols, mas o que mais é importante é a vitória, né? Os três pontos. A gente vinha numa sequência aí de empates e derrotas, então eu acho que o mais importante, além dos gols, é, é a vitória, os três pontos, e estou muito feliz por isso.
일단 축하드린 거에 감사하고요. 일단 골 넣어서 기쁘기도 하지만 팀이 삼 점을 얻을 수 있는 경기를 해서 너무나도 행복하다고 합니다.
네, 어, 마테우스 선수 올 시즌 안양에서의 정말 행복 축구를 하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최근 오월 들어서 좀 힘들었습니다. 팀의 분위기 오늘 좀 어떻게 바꾸고자 했는지 <clears throat> 궁금합니다.
Eu acho que é a concentração, né? A gente vinha fazendo bons jogos, mas acho que faltava um pouquinho de concentração, um pouquinho de detalhe também. A gente conseguiu ajustar isso e conseguimos vencer aí. Acho, em maio tinha, teve bastante jogos. A gente, acho que foi o primeiro jogo que a gente ganhou, né? Então a gente conseguiu ajustar aí e, e Enfim, conseguimos três pontos.
저희가 집중력도 많이 떨어지고 지금 팀이 좀 하나 되는 게 많이 좀 없어졌었는데 그런 것들을 대화를 많이 통해서 훈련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보완해 나가려고 했었고 그게 오늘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음.
올 시즌 그 득점 장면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차기적인 장면들이라 멋진 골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은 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Acho que é, que é uma característica minha, é, de faltas, né? É, graças a Deus eu consegui é, fazer esse gol. O segundo também acho que foi um belo gol, né? Então consegui virar o pé ali. É, mas enfim, acho que parabéns pro grupo, né? Pa- parabéns pro, pra todos que, que jogaram também, pra todos que participaram, comissão, jogadores também que, que não estavam aqui. Então tô muito feliz e espero continuar ajudando da melhor forma possível.
일단 자기의 장점이었던 그런 프리킥으로 골을 넣, 넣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다고 하고요.
어.
일단 두 번째 골도 정말 저희 팀이 하나 돼서 역습을 통해서 그렇게 골을 넣게 됐는데 이런 것들이 다 자기만의 골이 아니라 우리 팀이 만들어낸 골이기 때문에 더 값졌던 것 같다고 합니다.
두 번째 골은 문성호 선수와 김훈 선수의 지분도 굉장히 큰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밥을 살 의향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O Mota também tá na dívida ainda que ele, que ele tá devendo, mas quando for na minha vez de pagar, eu vou pagar. Enquanto isso, eu pago um café pra eles, mas é, vou ter que pagar um, um churrasco brasileiro pra eles também, pra eles sentir o gosto da picanha, né? Pra eles sentir o gostinho da comida brasileira.
아, 일단은 모따도 골을 넣었기 때문에 모따도 사야 되긴 하는데 일단 자기들도 일단 한국 선수 도와준 한국 선수들에게 커피를 먼저 다 돌리고요.
<laughs> 네. 오.
그렇게 하고 이제 브라질 음식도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오늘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Parabéns hoje. Hello.
Obrigado, obrigado. É, tô muito feliz pela vitória e, e espero continuar ajudando aí, trabalhar, descansar e trabalhar pra o próximo jogo. 감사합니다.
예.